그래. 반갑다. 합, 치, 정, 불, 합,
합,
발 떼거라. 옆에 보고 따라하거라. 그렇지. 네가 사형 아니냐? 치! 치.
치,
그렇지. 그래, 노력하는구나. 정!
정,
어이구, 잘한다. 정!
정.
노력해, 노력. 아, 최선이냐?
최선입니다.
최선이냐?
최선입니다.
정말 최선이냐?
정말 최선입니다.
그 손 놔보거라. 으쌰! 최선이구나.
최선입니다.
<laughs> 불! 불.
불!
오래 참았어. 오! 잘하네. 불!
불!
최선을 다해봐. 진짜, 진짜 최선을 다해.
최선입니다. 진짜,
진짜로. 진짜.
아, 진짜 더!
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? 짜! 괴로워?
최선입니다.
그렇지. 잘했어. 점점 잘하게 될 거야. 고생했다. 고생이 많다.
감사합니다.
자, 기를 모으거라. 들이쉬고 내쉬거라. 무엇이 보이느냐?
큰 산이 보입니다.
무엇을 느끼느냐?
역발상 공연지기.
옮겨라! 네? 옮겨라!
산을요.
또 옮겨라!
저리 가요.
아, 옮겨라!
어떡해요?
말이 많다.
그냥 옮기지 뭐.